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뭔가 다른 아우라를 풍기는 차를 봤는데 가까이 가보니까 어, 이거 케이 나인이잖아 하신 적, 바로 그 케이 나인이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완전히 새로 태어났습니다. 오늘은 그 차, 기아 K nine 이천이십육, 과연 BMW 칠 시리즈나 벤츠 S클래스를 위협할 수 있을 만큼 진짜로 진화했는지 직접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은 그냥 리뷰가 아닙니다. 제가 직접 보고, 타보고, 느낀 걸 모두 전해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차를 사야 할 이유, 그리고 왜 지금 외제차보다 케이 나인이 더 똑똑한 선택일 수도 있는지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먼저 외관부터 볼까요? 첫눈에 딱 들어오는 건 기품이에요. 예전 케이 나인이 조용히 존재감 있는 차였다면 이번 이천이십육 케이 나인은 조용하지만 절대 무시 못할 존재감을 가진 차로 바뀌었습니다. 앞부분의 tiger nose 그릴은 더 커졌지만 그 크기가 과하지 않아요. 오히려 정제된 강함이 느껴진달까? 라이트 디자인은 완전히 새로워졌죠. 디지털 패턴으로 반응하는 스마트 라이트 시스템은 주행 상황에 따라 광량을 자동으로 조정해줍니다. 차체 라인은 한마디로 우아한 긴장감. 옆선이 매끈하게 이어지면서도 뒤로 갈수록 근육질처럼 단단해집니다. 뒤쪽으로 가면 케이 나인의 자존심이 느껴집니다. 리어 램프는 일자형 엘이디로 연결되며 낮에도 밤에도 존재감이 뚜렷하죠. 실제로 사람들이 뒤에서 보면 이거 제네시스인가 하다가 케이 나인이야 하는 순간 놀랍니다. 그만큼 디자인 완성도가 높아요. 기아 엠블럼의 위치, 크롬 디테일, 바디 컬러의 톤까지. 이번엔 정말 럭셔리의 감각을 정공법으로 풀어낸 느낌입니다. 자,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가 볼까요? 문을 여는 순간부터 고급 세단의 향기가 확 퍼집니다. 실내는 이전보다 훨씬 조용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신형 케이 나인의 인테리어는 단순히 디자인이 아니라 감성의 과학이에요. 좌석에 앉자마자 등받이와 허벅지 받침이 자동으로 조정되고 온도까지 사용자의 체온에 따라 바뀝니다. 대시보드는 완전히 새로운 통합형 곡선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고 중앙에는 십오 점 육 인치 초고해상도 올리드 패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터치감이 아이폰 수준으로 부드럽고 반응 속도도 정말 빨라요. 특히 음성 인식 시스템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를 들어 기온 좀 낮춰줘 하면 단순히 에어컨을 켜는 게 아니라 실내 공기질까지 조절해주는 똑똑함. 그리고 뒷좌석. K nine은 사실 뒷좌석이 진짜 메인입니다. 전동식 리클라이너, 마사지 기능, 독립형 모니터, 냉장 컵홀더까지. 이건 그냥 이동수단이 아니라 움직이는 라운지예요. BMW 일곱 시리즈나 S클래스 못지않게 어떤 면에서는 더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방음 성능이 대폭 강화돼서 고속도로에서도 엔진음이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딱 타면 이게 전기차야 할 정도로 정숙합니다. 이제 진짜 핵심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무리 외관이 멋지고 실내가 고급스러워도 결국 자동차의 본질은 달릴 때 어떤 느낌이냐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천이십육 K nine의 주행 감각, 엔진 퍼포먼스, 그리고 기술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K nine은 두 가지 powertrain으로 출시됐습니다. 첫 번째는 삼 점 삼 리터 브이 식스 twin turbo 가솔린 엔진, 그리고 두 번째는 새롭게 추가된 삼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 시스템이에요. 특히 하이브리드는 전기모터와 엔진의 조화가 정말 매끄럽습니다. 사백 마력에 가까운 출력, 오십오 킬로그램의 토크. 이 정도면 대형 세단이라기보다 거의 스포츠 세단 수준이죠. 엑셀을 밟는 순간 반응이 놀랍도록 부드럽습니다. 처음엔 조용하게 움직이다가 어느 순간 미끄러지듯 쭉 뻗어나가요. 이게 전기차인가 싶은 정도로 정숙하면서 동시에 강력합니다. 그리고 그 부드러움은 단순히 소리 때문이 아니라 차체 밸런스 덕분이에요. 기아는 이번 K nine에 새로 설계된 별표 별표 전자제어 가변 서스펜션, 디에스, 별표 별표를 적용했습니다. 노면을 실시간으로 읽어서 댐핑을 영 점 영일 초 단위로 조정하죠. 그래서 요철을 넘을 때 충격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바닥이 쓱 하고 흘러가는 느낌이에요. 핸들링도 정말 놀라워요. 보통 대형 세단은 코너에서 살짝 둔한 느낌이 있는데 K nine은 의외로 민첩합니다. 특히 후륜 조향 시스템이 적용돼 있어서 저속에서는 회전 반경이 줄고 고속에서는 안정감이 극대화됩니다. 좁은 골목에서도 생각보다 편하게 돌아나갈 수 있죠.
그리고 이 차의 정숙성은 한마디로 클래스가 다릅니다. 이중 삼중 차음 유리에다가 바닥 전체에 흡음재가 덮여있고 심지어 엔진룸 내부에도 active noise canceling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실내에선 거의 바람 소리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이런 고요함 속에서 음악을 틀면 마치 콘서트홀 같은 느낌이에요. 하지만 케이 나인의 진짜 매력은 조용함 속에 숨은 힘입니다. 고속도로에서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로 주행 중 엑셀을 살짝 밟으면 차가 즉각 반응하며 가볍게 속도를 올립니다. 그 힘의 여유로움이 럭셔리라는 단어의 의미를 완벽히 보여줘요. 브레이크 감각도 매우 섬세합니다. 초반엔 부드럽고 후반엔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회생 제동 시스템이 적용돼 있는데 일반 운전자는 그게 체감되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편의성과 기술 면에서도 케이 나인은 이제는 거의 자율주행급이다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기아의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 이름하여 드라이브 와이즈 삼 점 영. 이건 단순히 차선을 유지하는 정도가 아니라 앞차의 움직임과 주변 차량의 속도까지 계산해서 자동으로 주행을 보조합니다. 예를 들어 고속도로에서 크루즈 모드를 켜면 차선 중앙을 유지하면서 곡선 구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스티어링을 조절합니다. 교차로나 톨게이트에서 갑자기 끼어드는 차가 있어도 알아서 감속하고 충돌 위험을 감지하면 경고음이 울리죠. 이런 기능이 실제로 주행 중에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그리고 이번 케이 나인에는 정말 신기한 기능이 하나 있어요. 바로 스마트 헬스케어 시트 시스템이에요. 운전자의 심박수, 체온, 피로도를 실시간으로 감지해서 일정 시간 이상 긴장된 상태가 지속되면 잠깐 휴식이 필요합니다 라는 음성과 함께 마사지 기능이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장거리 운전 중 이 기능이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실제로 써보면 놀라실 거예요. 물론 안전성도 빼놓을 수 없죠. 차체 구조는 초고장력 강판이 칠십 퍼센트 이상 적용되었고 전복이나 측면 충돌 시에도 실내 공간이 유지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에어백만 열 개, 거기에 새롭게 추가된 사이드 커튼 에어백 확장형은 뒷좌석까지 완벽하게 커버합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육 케이 나인은 고급과 안전, 그리고 지능이 조화를 이룬 세단이에요. 운전자를 배려하고 탑승자를 감싸며 기술로 편안함을 완성하는 차. 이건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공간이자 경험입니다. 자, 이제 현실적인 부분으로 넘어가 보죠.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기본 트림이 약 팔천사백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풀옵션 하이브리드는 약 일억 일천만 원대, BMW 칠 시리즈는 최소 일억 육천만 원, 벤츠 S클래스는 옵션 조금만 넣어도 일억 팔천만 원을 훌쩍 넘죠. 하지만 K nine은 절반 가격에 거의 비슷한 수준의 주행감, 더 앞선 기술, 그리고 훨씬 저렴한 유지비를 제공합니다. 이건 단순한 가성비가 아닙니다. 진짜 가치비죠. 차의 본질, 즉 얼마나 편안하게, 얼마나 여유롭게, 얼마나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느냐를 기준으로 본다면 K nine은 이미 유럽 브랜드를 넘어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게다가 기아는 이번 K nine을 통해 분명히 메시지를 던졌어요. 우리는 이제 뒤따라가지 않는다. 우리가 기준이다. 이건 단순한 광고 문구가 아닙니다. 실제로 차를 타보면 그 자신감이 느껴져요. 조용함 속에 숨은 파워, 절제된 품격, 그리고 기술의 섬세함. 이 세 가지가 완벽히 조화된 차가 바로 K nine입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명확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단순히 비싼 차를 찾는 게 아니라 진짜로 당신의 시간을 존중해주는 차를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육 기아 K nine이 그 답입니다. 고속도로에서의 정숙함, 도심에서의 품격, 장거리에서의 안락함. 모든 면에서 밸런스가 완벽한 차. 기아는 이번 K nine으로 조용한 혁명을 완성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K nine의 매력, 혹은 외제차와 비교해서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K nine과 BMW 칠 시리즈를 직접 비교해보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자동차 파트너 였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품격 있는 드라이브 되세요. 감사합니다.